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인도 기차의 흔히 꼬리칸이라고 불리는 슬리퍼 클래스랑 1등석 1AC 칸을 한번 비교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얼마나 그 둘이 다를지 재밌게 봐주세요. 가격은 4-5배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거는 나중에 자막이나 그런 거 띄워드릴게요.
아, 여기다. 내가 오자마자 기차 바로 도착했네. <laughs> 에이, 귀여워. 물은 어딜 가든 20루피네요. 완전 어두워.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제자리에 찾았어요. 드디어 불 켜졌다. 여기가 첫 시작이어가지고 아직 사람이 없는데요. 여기 놀란 게 여기 콘센트도 있어. 짱인데? 이게 SL은 3A랑 달리 에어컨 대신 선풍기로 이렇게 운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창문을 열 수 있어요. 창문 열고 달리면 나름 막 덥지 않고 시원해요. 이렇게 여기 거울도 있어요. 아침부터 초췌하구만. 지금 이렇게 나를 유혹하고 있어, 감자튀김. 아, 이거 알루가 이거 맛있는데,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약간 옥수수콘 재질이에요.
보통 이제 인도 기차칸이 공식적으로 네 분류로 나뉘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진짜 꼬리칸은 제너럴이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 장기 이동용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분류에 넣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인도 여행 때는 진짜로 가난하게 여행을 다녔거든요. 그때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에어컨과 선풍기의 차이뿐인데 근데 가격이 진짜 2배 이상 차이 나요. 한 3배 정도? 한 10,000원 이내로 갈 수 있거든요. 첫 번째 때 배낭여행할 때는 슬리퍼 칸을 자주 이용했는데 낮에는 이제 땀이 엄청 줄줄 흐르긴 하지만, 근데 또 슬리퍼 칸이 약간 도둑이 많은 게 <laughs> 보통 인도에서 이제 소매치기 당했다 그러면 대부분 기차에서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나라에는 나쁜 사람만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좀 또라이 약간 총량 불변의 법칙처럼, 그러니까 인도도 이제 한국이 또라이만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한국은 이제 사기 쪽으로 발전했다면 이제 인도는 이제 다른 쪽으로 발전한.
짜잔, 여기는 손 씻는 곳이고, 여기 물 더 좋네. 기차가 약간 좋은 기차인 것 같아요. 여기 기차도 약간 깨끗하고. 아, 누가 샀어. 여기는 깨끗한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은 깨끗해. 3A랑 비슷한 느낌? 이렇게 좋아요. 아, 낮에 다니니까 또 다른 기분이네.
아니 아까 그 아저씨 이거 그냥 구걸하는 사람이었나 봐요. 무임승차 해가지고 아, 쫓겨났어. <laughs> 아 어쩐지 막 나한테 돈을 보여주면서 계속 막 머리 만지려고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정말. 좀 짜증나는 거는 이게 한 진짜 몇 분에 한 번씩 계속 구걸하는 사람이 오니까 약간 그게 좀 살짝 짜증나는 거? 어, don't touch me. 다 파는 게 음식 파는 게 아니고 양말 이런 거 팔아. <laughs> 나 양말 필요 없는데 왜 자꾸 양말 파는 건지 모르겠어. 아침을 안 먹었더니 배고파. 엄마 도착을 했어. 아까 기차에서는 무임승차하더니 지금 나랑 똑같이 닦아내리네? 이상한 사람이네. 엄마 저 할배 나 따라오는 거 맞다니까. 나 아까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저 아저씨도 안 가.
저의 슬리퍼 체험 영상 잘 보셨나요? 아, 예전에는 막 이렇게 안 힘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뭔가 이번에는 조금 과장 못해서 10분마다 약간 구걸하는 사람이 저한테 찾아오는 것 같아요. 아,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얼마 전에 만난 그 러시아 여행자도 아, 자기는 저 슬리퍼카는 절대 안 탄다고. 구걸하는 사람도 많고 도둑도 많고 가끔씩 몸 터치하는 사람도 꽤 있대요. 저 진짜 인도의 약간 다양한 군상을 보고 싶다 그러면 슬리퍼카 인생에 한 번쯤은 도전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보실 영상은 1등석 영상을 보실 건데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Money, I don't have money.
여기 웨이팅 룸은 화장실도 있어요.
너무 좋다. 했어, 진짜. 저 지금 물갈이 중이어가지고 휴지 필요한데 휴지 파는 곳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진짜 휴지를 안 쓰나 봐.
아, 이거 단점 있네. 엄청 제일 멀리 있네. 왜 이렇게 더럽냐 또 여기는. Thank you. 여기다. 아, 여기 너무 시원해서 너무 좋아. 아, 엄청 좋네. 따라따라따. Sit? Sit, this no. 여기 짐 넣는 곳 같아. 엄청 넉넉하네. 짜잔. 그리고 여기 계단도 있어요. 와, 웬일이야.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더 좋네. 이게 이것보다 더 그게 좋은 건가? 네, 이렇게 거울도 있고. 짱인데? 제가 딱 한 칸 있나 봐요, 기차가. 여기는 2AC예요. 2AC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마살라 감자칩이에요. 위에 칸은 이렇게 전기 꽂는 데가 많은데 전기 충전기가 여기만 있어서 너무 좀 슬프다. 왜 위에만 있지? 개인. 헉! 오, 쩌는데? 아, 그리고 침대가 진짜 되게 넓어요. 아, 이렇게 하면 전체 다 불 켜지는구나. 이렇게 옷걸이도 있고 이거는 이렇게 들어가지고 소파처럼 만들 수도 있어요. 오, 신기하다. 와, 이렇게 되네. 이렇게 약간 소파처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휴지통도 있어요. 여기 베개랑 이렇게 담요도 있는데 나 여기 진짜 너무 시원해서 좋아요. 제가 한 이제 2시에 출발해서 10시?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하게 있으니까. 파이팅! 아, 여러분 화장실 구경. 아직 출발 안 해가지고 물이 안 나오나 봐요. 과연 AC는 화장실은? 화장실은 똑같아요. 화장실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약간 세면기도 있어요. 오, 휴지도 있어. 와, 미쳤어. 1AC는 앞에 지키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구걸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잡상인이 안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미리 샀어요. 아, hide and seek 이거 존맛탱. 인도 오시면 꼭 먹어야 되는 거. 루피를. 아, thank you. KTX 가격이 한 5만? 4만 원, 5만 원 하는 거 생각하면 완전 괜찮은 가격 아닌가요? 1등석인데. 완전 누워서 갈 수 있고 비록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여기는 수건도 이렇게 준다. 진짜 냄새부터 커리 향이 장난이 아니다.
아, 진짜 한식 먹고 싶어 죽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 맛있는 음식이 자꾸 뜨는데 그래서 짜장면이랑 순대국밥이 너무 먹고 싶어요. 그 예전에 추아에서 만난 인도인이 그 어플로 음식 주문할 수 있다고 알려줬거든요.
ऑनलाइन को पता वो सब कुछ पता रहता है।
Okay, thank you, thank you. I'm sorry, sorry. <laughs> Thank you, bye bye.
Okay, bye bye.
어허, 맛있겠다.
이거는 파니르.
아, 나 휴지 갖다 줬어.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게 숟가락도 줬어. 나 손으로 먹어야 되는 줄 알았네.
한번 맛을 볼까요?
दिल्ली के बाद शायद क्लियर हो जाएगी अगर बुक नहीं हुआ तो। मैं तो उतर जाऊंगा, दूसरे आ जाएंगे, उनसे कांटेक्ट करना।
맛있다, 맛있다. 이게 파니르, 파니르, 파니르 치즈. 진짜 생긴 건 두부같이 생겼죠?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좀 살짝 매워. 그래도 뭔가 한식 먹고 싶다.
너무 귀엽다. 강아지도 살 수 있는구나. 아니, 안 돼. 가만히 있으래.
짜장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짜장면.
이제 헤어져야 돼.
Thank you. Bye bye. Bye bye. 저는 무사히 1등석 기차를 타고 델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1등석 기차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잠만 잤어. 아, 그리고 저랑 같은 코치 탄 사람이 그 다람살라 사시는 가족분인데 딸이 자이푸르에서 졸업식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래요. 그래서 막 다람살라 집으로 초대까지 받았어. 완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여하튼 저는 이제 다른 도시를 가기 위해 이제 공항으로 갈 건데요. 과연 다른 지역 여행은 재밌을지.